이 장 십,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하나님께서 이 천국 이야기 중에서 우리 예수님의 그 소망의 별이 머무는 곳에 그곳에 천국이 임한다.
아멘.
우리 주님이 계신 찬란한 빛 가운데 천국이 임하고 그의 별을 보고 저와 여러분이 매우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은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창성하게 맑고 맑은 빛, 그 영롱한 빛깔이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고 하나님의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 예수님은 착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착한 분뿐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을 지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것은 뭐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지키며 인내하며 또 인내하며 결실할 때까지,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결실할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참고 참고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이 세상 가운데 치열한 삶이 있지만 하나님의 그 영성 가운데 비둘기의 은혜로 우리가 걸어갈 때에는 그 길이 아주 그냥 성령님께서 걸어가시니까 너무 포근하고 어, 아주 그냥 스폰지 모양 막 하늘을 나는 창공을 나는 구름 사이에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엘리야처럼 엘리사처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하나님의 좋은 은혜와 영성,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항상 마음에 생각하고 우리가 걸어가고 있죠. 그렇지만 지금이 좋은 씨를 뿌릴 때의 적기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하나님께서는 종말 종말 하지만 몇천 년 전부터 종말이 왔지만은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도 좋은 씨앗을 뿌리고 하나님의 좋은 언어로 정말 선하고 착한 언어로 우리가 씨앗을 뿌릴 때입니다. 그래서 겨자씨의 한 가지의 그 겨자씨의 그 비유가 있죠. 아주 보이지 않는 비유. 광명시에서 제가 살 때 그 목사님이 금요 철야 시간에 요만한 겨자씨를 하나씩 다 나눠주더라고, 금요일날. 근데 그 씨를 갖고 오면서 너무나 작다 그랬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지금 말씀을 배우고 부족하고 연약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이 겨자씨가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동안 하나님의 겨자씨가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고 하나님 앞에 발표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것이 우리의 천국 마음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이 길이 걸어온 것이 천국 길이었기 때문에 또 우리의 마지막 목표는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풍성하고 풍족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늘 소망과 희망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우리의 좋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환자가 아프면 똑같이 환자의 마음에 들어가. 하나님의 그